자, 안녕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MELSEC의 structure text 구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고요. 이 structure 프로젝트죠. Structure project는 IEC 61131-3 이 국제 표준 규격으로 만들어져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젝트요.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미쓰비시에서 뭐 GX Works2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Works2에서 실행을 할 때 보시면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때 보면 이렇게 simple project 혹은 structure project로 나뉘어져요. 이 simple project는 말 그대로 간략화된 거죠. 간략화돼 가지고 뭐 M0, 뭐 D0 이런 직접적인 device 명칭을 써가지고 프로그램 만드는 구조고요. 그리고 구조화됐다는 개념보다는 잠시만요. 구조화보다는 간략화에 초점을 맞춘 프로그램이에요. 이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간략화에 초점을 맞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장점은 있죠. 쉬워요. 접근성이 높죠. 단점은 재활용이 어려워요. 뭐 control C, V 해서 뭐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된다는 얘기도 있지만 그러한 관점이 아니고 이 소프트웨어 재활용 측면에서 어렵다는 얘기인데요. 이거는 이따가 이 StructuredProject를 상세히 말씀을 드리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 IEC 61131-3 구조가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 뭐 지멘스 있죠. 그리고 와고, 그리고 베크호프, 이런 회사들의 PLC는 전부 다 이 국제 규격을 따라가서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MELSEC만 하진 않잖아요. 제어를 하다 보면 당연히 뭐 다른 회사 PLC를 쓸 수도 있어요. 그럴 때 반드시 필요한 내용이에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그래서 StructuredProject는 구조화 프로젝트라고 얘기를 하고요. 지금부터 구조화 프로젝트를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제어를 세분화해서 공통 부분을 부품화하고 재활용성이 높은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한 프로젝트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공통 부분을 부품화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예를 들어 실린더가 있다고 칠게요. 실린더를 보면은 전진, 뭐 후진 하겠죠. 그리고 이 전진 후진을 위한 센서들이 달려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센서들과 상태 표시, 그죠? 상태 표시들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전진, 후진, 센서, 상태 표시, 그리고 이제 출력 등이 있겠죠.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ladder로 그리면은 뭐 이렇게 해서 출력 나오고 그 출력으로 뭐 자기회전하고 그리고 해당 출력에서 어떤 출력이 나오면은 그 밑으로 또 상태를 보고 어떠한 출력을 하고 이런 식으로 구조가 이루어질 건데, 이렇게 구조화된 거를 매번 붙여 넣을 수도 있죠. 붙여 넣을 수 있는데 뭐 실린더가 한 개에서 10개 정도면 상관이 없죠. 근데 100개에서 200개가 되면요.
내가 복사 붙여놓고 만든 프로그램이 항상 정확할 거란 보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만드는데 매우 많은 시간이 들어가요. 근데 이런 부분을 부품화해서 재활용을 하면은 이제 실수도 줄어들 거고, 그리고 좀 더 빠른 시간 내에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굉장히 좋은 프로젝트예요. 이렇게 구조화 프로젝트라는 건요. 그래서 구조화 프로젝트 보면 언어 선택이 있어요. 근데 뭐 여러 가지가 있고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걸로만 말씀드리면은 ladder. 뭐 기존의 사다리 방식과 동일하죠. 이렇게요. 아까 그린 것처럼 사다리 방식해서 뭐 나가고 출력이 나가고 입력받고 이렇게 하는 게 ladder 프로그램이고요. Structured Text라 그래가지고 이제 구조화된 언어라고 해서 텍스트 형태인데 똑같습니다. 뭐 if하고 뭐 a가 true면 then 하고 여기 뭔가 출력이 나오겠죠. 이렇게 언어 형태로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sequential function chart라 그래가지고 SFC 실행 순서도죠. 하고 내려와서 다음 거 하고 내려와서 다음 거 하고 이 안에 또 어떠한 구조들이 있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거는 ladder랑 이 ST, 지멘스에서는 SCL이라고 하죠. 이러한 형태 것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만들 때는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고 이제 CPU를 지정한 다음에 프로젝트 타입을 구조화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럼 그 내부 구조입니다. 구조화 프로젝트는 이제 프로그램을 부품화, 계층화해서 관리해요. 그래서 구조화를 쉽게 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자, POU 안에 function block이 있죠. 그리고 task 안에 POU가 있고요. 그리고 프로그램 파일 안에 task가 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단위는 function block이고 그보다 큰 단위는 POU, 그보다 큰 단위는 task, 그보다 큰 단위는 프로그램 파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옆에도 마찬가지 task 0, task 1 해서 나눠져 있죠. 근데 제가 이걸 왜 왼쪽 거는 task 하나만 두고 오른쪽 거는 왜 task를 두 개를 놨냐? 이 MELSEC에서 GXWorks2, Works2에서 제공하는 구조 프로젝트는 ladder로 만들 경우에 하나의 task만 지원을 해요. 두 개, 세 개, 같은 프로그램 파일 안에 두세 개의 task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Ladder로 만들 경우에는요. 그래서 이 ST 언어로 만들 경우에 task를 여러 개를 지원하기 때문에 구조화 프로젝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ST 언어로 만드는 게 가장 필수적이에요. 그래서 구조화 프로젝트의 구성 요소를 보면요. 프로젝트는 프로그램 파일 안에 task, task 안에 POU, 그 POU 안에 당연히 function block이 있겠죠. 그래서 프로그램 파일 1, 프로그램 파일 2, 프로그램 파일 n 해서 task, POU, POU, task, POU 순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화 프로젝트에서 이제 만드는 절차예요. 처음에는 프로그램 구성인 POU를 만들고요. 그리고 정정할게요. 프로그램 구성인 프로그램 파일을 만들고요. 파일 안에 POU들을 만듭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안에 function block들이 이어져 있고요.
Function block들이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프로그램 파일 안에 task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 컴파일 하면은 시퀀스 프로그램이 됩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단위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Function block 안에는 레이블이라는 게 있거든요. 레이블 위에 function block, function block 위에 프로그램, 프로그램 위에 task, task 위에 프로그램 파일. 그래서 가장 작은 단위부터 시작을 하면은 첫 번째로 레이블입니다. 우리가 라벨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글로벌, local로 구분되는 변수 단위인데요. 이 PC 쪽 언어 하신 분한테 되게 익숙한 게 이 global label은 쉽게 얘기하면 전역 변수에 가까워요. 전역 변수고요. 그리고 이 local label은 지역 변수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global label은 프로그램, function block에서 사용 가능하고요. 당연히 거기서 라벨 이름, 클래스, 자료형을 정의할 수 있고요. Local label은 선언된 POU 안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라벨이에요. 그러니까 POU 바깥으로 넘어가면은 쓸 수가 없어요. 자, 프로그램 잠깐만 킬게요. 보시면은 POU 0, POU 1, POU 2가 있죠. 자, POU 0에 local 라벨들이 있어요. 그리고 POU 2에 local 라벨이 있고 POU 1에 local 라벨, 그럼 2에 local 라벨이 있는데 이 local 라벨을 해당 POU에서 벗어나면은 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local 라벨은 선언된 POU 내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Local 라벨도 마찬가지로 레이블 이름, 클래스, 자료형을 정의합니다. 근데 local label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요. 사용자가 device 주소를 지정하지 않아요. 잠시만 지울게요. 보면 우리가 레이블을 선언을 하잖아요. 글로벌의 경우 보여드릴게요. Global label을 보시면은 자, device 보면은 주소 있죠. Device address. 이를 사용자가 직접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local label로 들어가잖아요. Local label 내에서는 똑같은 데이터 타입을 불러와도 사용자가 주소나 address를 설정할 수가 없습니다. CPU 쪽에서 자동 할당을 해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global label은 전역 변수, local label은 지역 변수의 개념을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이블의 클래스예요. 레이블의 클래스는 이제 PO에서 사용 가능한 레이블 설명을 하는데 전역, 전역 상수, 일반, local, local 상수, local latch, 그 다음에 local 입력, local 출력, 그리고 local 입출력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POU 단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 function을 사용할 수 있는 거, function block에 사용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단위인 function block입니다. Function block은 프로그램 혹은 function block에서 호출을 사용한다. Function에서는 불가능해요. 그리고 내부 출력 변수의 값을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입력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다 라고 얘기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Function block은 function block끼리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프로그램, 그리고 혹은 POU에서 불러올 수 있고 function block에서 호출이 가능해요. 예를 들면은 FB1이 있다고 칠게요. 이 FB1은 FB2를 부를 수가 있어요. 당연히 FB2도 FB3을 부를 수가 있겠죠. 그러면 POU는 FB1을 부를 수가 있어요. 그럼 마찬가지로 또 FB1에 FB2가 하고 3을 불러올 수 있겠죠. 단, function인 FC는 FB를 불러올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FB는 최초로 선언이 됐을 때 자기의 특정 메모리를 할당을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메모리의 값이 계속 저장이 되는 구조입니다. 근데 이 function FC는 할당이 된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가 할당이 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스캔만 돌고 계산이 끝나는 거기 때문에 FB처럼 메모리를 가지고 있는 것을 불러올 수가 없습니다. 그죠? FC는 저장이 안 되는 거고 FB는 저장이 가능한 건데 저장이 안 되는 쪽에 저장이 가능한 걸 불러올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FB, POU 내에서만 function block을 불러올 수 있다. 그래서 보시면 function block은 FC, FB, 연산자 등을 불러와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instance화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Instance의 가장 핵심은요, function block의 레이블을 function block 레이블에 device 주소를 할당하는 게 주 개념이에요. 다음 장 볼게요. Function block을 사용하려고 하면은 이제 내부 변수를 할당하기 위해서 instance라는 걸 생성하거든요. 변수는 보시면 function block에 대한 instance를 생성해서 프로그램 및 다른 function block에서 호출할 수 있다. Instance를 생성하려면 POU의 global local 레이블에 선언하고 동일한 function block은 단일 POU에서 다른 이름으로 instance를 생성할 수 있다 라고 얘기가 되어 있는데 뭔가 말로만 보면 되게 복잡한데 결론이 뭐냐면요. 자, 제가 FB라는 걸 잡아 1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자, instance A를 FB1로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는 이러한 주소들을 쓸 겁니다. 그죠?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이 FB1에서 정정할게요. 자, POU1에서 FB1을 만들어서 instance A가 됐어요. 그럼 POU1 안에 이 FB가 instance A로 생성이 돼서 각 고유한 주소를 가지게 된 거죠. 근데 자, POU2에다가 똑같이 FB1을 instance화 시키잖아요. Instance B가 돼요. Instance B는 주소가 다른 주소가 할당이 됩니다. 그래서 같은 function block을 가지고 POU1, POU2에 생성을 했지만 이 생성된 것은 각각 고유한 instance화가 진행됐기 때문에 새로운 주소들을 할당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아까 말씀드린 재활용에 대한 얘기죠. 이미 만들어져 있는 프로그램을 좀 더 재활용하기 용이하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다음 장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단위입니다. 프로그램은 POU라고 하는 최상위 계층의 명시가 되고요. Function block 그리고 프로그램 편집하는 데 사용하고 CPU에 실행되는 시퀀스 프로그램은 POU의 프로그램에 의해 생성이 돼요. 프로그램은 structure text, function block diagram, ladder 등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자, 아까는 function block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그럼 이번에는 POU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밑에 단부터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죠. 그럼 다음엔 뭐가 나올까요? FE, POU 나왔으면 당연히 다음엔 task가 나오겠죠. 자, task 전에 POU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를 할게요. POU는 보시면은 각 function에 의해 정의된 프로그램의 구성 요소예요. 그래서 POU는 프로그램이랑 local label로 구분이 되고요. 그래서 정의할 내용에 따라서 정의할 수 있는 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POU 안에 프로그램, 그리고 프로그램 안에 function block 등을 넣어가지고 하나의 POU를 만들 수 있고 이러한 POU가 task에 등록이 되는 거예요. 그럼 다음에 task 얘기해 볼게요. Task는 이러한 POU들 있죠. 앞에서 정의된 function block 그리고 POU, 이 function block들을 포함한 POU가 있을 거예요. 이 POU가 task에 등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task는 여러 POU를 포함하는 요소이며 프로그램 파일에 등록된다. 그리고 POU 하나 이상의 프로그램을 task에 등록해야 된다. Task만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Task 안에 POU 프로그램이 있어야 비로소 task가 제대로 된 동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task의 실행 조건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항시 on, 스캔마다 등록된 이 POU 프로그램을 계속 실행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device 혹은 Label 값에 설정되면 실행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인터벌, 특정 주기로 뭐 1ms다, 2ms다 이렇게 특정 주기로 실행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POU의 가장 특이한 점은 이 우선순위라는 건데요. Task 실행에서 자, 이 프로그램 파일 1 안에 task가 있잖아요. Task 1, task 2가 있어요. 자, 순차대로 가면 당연히 위에 task가 먼저 실행이 되겠죠. 근데 이 구조화된 프로젝트에서는 task 2번이 먼저 쓸 수 있도록 우선순위를 매길 수가 있어요. 그런 우선순위는 작은 우선순위부터 순서대로 진행하고 동일한 우선순위는 task의 이름 순서대로 진행을 한다. 만약에 두 개가 같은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다면 당연히 위에 거 먼저 진행하고요. 만약에 task 아래 task가 우선순위 가지고 있다? 그럼 아래 task가 먼저 진행하고 그 다음 위에 task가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프로그램 파일입니다. 마침내 여기까지 왔죠. Function block과 POU, task, 그리고 이러한 task를 포함하는 프로그램 파일까지 왔어요. 자, 그래서 프로그램 파일은 하나 이상의 task를 만들어야 돼요. 그죠? 이 프로그램 파일 안에 결국에 뭐가 있는 거예요? Task가 있는 거죠. 그래서 CPU에서 프로그램 파일을 실행하기 위한 실행 유형은 파라미터 설정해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이 부분도 이따가 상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프로그램 파일 1에서는 프로그램 파일 1은 task를 가지고 있죠. 그 task 안에 POU가 있을 거고 POU 안에 function이 있을 거예요. 아, function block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function block 안으로 가면 Label이 있는 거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FB가 가장 작은 단위죠. Label은 하나의 단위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 위에 가면은 POU가 있어요. 그리고 그 위로 가면은 task가 있죠. 그리고 그 task 위로 가면은 프로그램 파일이 있는 거예요. 그죠? 자, 다시 프로그램 쪽 보시면요. 자, function block인 실린더가 있어요. 이 실린더는 이렇게 하나의 특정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안에 보시면은 local label들이 있죠. 이 local label들은 입력, 출력, 입력, 그리고 이제 뭐 기본 변수 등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러한 프로그램으로 어떠한 동작을 하겠다라고 사전에 이러한 function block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function block은 이렇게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제가 써놓고 있었지만요. 여기에 하나를 더 만들잖아요. 추가해 볼게요. 자, 그럼 하나의 function block 다이어그램이 또 생겼죠. 이 function block을 이용해서 주소지에 지정을 하면은 여러 가지 동일한 프로그램 없이도 하나의 function block으로 주소지에 지정만 해주면은, 입출력만 지정을 해주면은 동일한 연산과 결과물을 내뱉을 수 있는 거예요. 우선 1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2부부터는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